마블 스냅을 하다 보면 승률 높은 덱에 관심이 높아집니다. 60%의 승률, 70%의 승률만 되어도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지요. 그런데 90%의 승률이라면 어떨까요? 그 덱을 공개했습니다. 그랬더니 거짓말이라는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직접 경기에 들고 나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결과는?
MAC clan에서 두 번째로 나온 선수는 FSG 선수입니다. 역시 프로게이머답게 먼저 상대방의 deck 상태를 확인해주는 모습. 홀스호크, 존앤존의 에이스 데스몬드 선수가 꺼낸 deck은 홀스호크, 그리고 FSG 선수는 일단 아리젬이 아니다. 세르시. 이거 어나일 deck으로 보이죠? 상대방 어나일 deck인 거 보고 바로 스냅을 치는 데스몬드 선수. 상대방은 블랙볼트를 가져갔지만 상대방이 블랙볼트를 써봤자 내 hand에 버릴 수 있는 카드가 없다 라는 단서를 가지고 치는 스냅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코르그 같은 카드도 뭐 얼마든지 이제 세르시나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대방이 이제 센트리를 넘긴다, 세르시나 바이퍼로 대응할 수도 있기도 하고. 잠시만요. 이거 샌드맨이 아니라 램프죠? 샌드맨 램프 deck으로 보이죠? 이러면 모조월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녹턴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상대방의 일단 노바. 이게 지금 니코 주문이 두 배라서 좀 고민하는 것 같은데, 근데 상대방이 과연 울트론을 쓸까요? 울트론을 쓰는데 미스테리오를 쓴다? 일단 상대방이 1지역에 세르시를 낼 거는 자명한 사실로 보이고, 아, 이거 드라큘라는 좀 빡세죠? 하지만 1지역으로 싸움을 건다. 일단 울트론은 좀 배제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미스테리오를 쓰는데 울트론을 쓸까? 물론 이제 세르시 일렉트로를 위한 재료이겠지만 블랙볼트가 오히려 상대방의 드라큘라 각을 예쁘게 만들어준다. 아, 이러면 너무 안 좋아. 이걸 한다? 이걸? 이걸? 야, 이게 무슨 일이지? 진짜 이 사람은 뭐지? 야, 이걸 4큐브에, 난 진짜 몬드님 경기 볼 때마다 이런 역배를 도전을 하고 그걸 또 성공해내는 모습이 아, 근데 이건 좀 빡세죠. 그나마 바이퍼가 나왔기 때문에 일라 크라코아는 아, 6댐 충분히 5코까지. 와, 땀에 아이 염화. 아, 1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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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야! 이걸 봤다? <laughs> 아니, 사람 뭐 세컨드 디너 직원인가요? 어? 잠깐만, 이거 뭐지? 아, 바위. 이러면 조금 똥냄새 나긴 하네요. 근데 몰라. 왜냐? 지금 문나이트로 버리고 해서 상대방 앞 hand 압박이 좀 있어. 근데 문나이트로 뭐 버렸죠? 상대방 핸드도 말렸어. 이건 지기가 힘들죠. 이거 지는 경우의 수가 뭐가 있을까? 이거 질 수가 없는데? 와, 야, 완벽하다. 질 수가 없다. 이거 크라코아 10댐짜리가 미스테리오에 들어간 거 아니면은 그냥 아예 질각이 없어요. 근데 내가 볼 때 미스테리오 12댐 미스테리오 들어가면 질 수는 있긴 하겠다. 근데 그거 아니고선 지는 각이 안 보여요, 아예. 근데 상대방이 탈출을 안 하고 이거 고민한다? 진짜 미스테리오 잡혔나요? 그거 아니고서 이거 고민할 이유가 없는데? 지금 냄새 맡았나? 데스몬드 선수? 아, 일단 미스테리 아닌데? 뭐죠? 아, 근데 다코크 일단 바뀐 건 안 좋았어요? <laughs> 와, 다음에 그냥 숭배하세요. 와, 저 방금은 미스테리오 아버지가 오셔도 몰랐죠? 섀도우랜드 미쳤다. 과연 그는 어떤 그림을? 어? 바이퍼를 아낀다? 바이퍼를 세르시가 있기 때문에 사스코치. 오히려 그웬풀의 모즈월드. 와, 복사 미쳤다. 복사 미쳤다. 코스트 너무 예쁘다. 하늘 다 채우기 싫다? 이러고 바이퍼. 그래서 오히려 좋아. 구스는 우리 편이야. 와, 코스트 딱 너무 예뻐요. 아, 근데 이거 후드를 삼지 내는 게 맞지? 아, 이거 스태처를 삼지에 낸다? 스태처를 삼지에 낸다? 이겼다. 카라체! 역시! 그를 숭배하십시오. 그를.
To be continue.